어,
자, 오늘 아빠 끓일 라면이 뭐예요?
어, 라면은 라면이지 뭐 다른 거 있니?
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, 떡국, 라면은 떡국이 최고지. 만두 좀 많이 넣을 것도 한 세 개.
한 세 개를 세 개만 넣으면 돼?
응, 세 개를 넣고, 어,
그 다음에 라면에다가 뭐 한다고?
어, 이 치킨, 치킨을,
치킨을 넣는다고?
어, 치킨이 아주 좋아요.
라면에 치킨을 넣는다고?
어, 치킨 넣죠.
치킨 넣으면 맛없을 것 같은데. 아, 진짜 넣어?
아, 맛있어요.
<laughs> 맛있다고?
한번 먹어봐요.
치킨 몇 개 넣어?
두 개만 넣어요.
<laughs> 두 개. 왜 하필 두 개만 넣어? 진짜 넣었어.
이렇게 기포가 올라올 때 이렇게 면을 넣는 거예요.
김치를, 김치를 넣고?
김치 넣고 한 일 분 있다가, 그리고 요거 뼈는 여기다 버리세요. 아니, 좀 더 큰 거로 해야 되겠어요. 맛이 어때요?
아직 안 먹었어요.
이런 요리는 아빠 아니면 못해요.
잘 먹겠습니다.
똑같다. 지독하다.
음, 맛은 좋네.
맛이 괜찮아요?
네, 좋아요, 좋아요. 어, 맛있네. 아.